HANNAM HI-TEC의 방열 제품은 열의 방출이 필요한 여러 가전 분야에 적용됩니다. 먼저 LED TV를 보시죠. TV에서 LED가 광원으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. 이 LED가 열을 방출하지 못하고 지속된다면 수명을 이어가지 못하고 곧 화면이 꺼지게 됩니다. 하지만 HANNAM HI-TEC의 방열 테이프로 LED 바를 붙이면 고정과 동시에 LED의 열을 방출시킬 수 있어서 오랫동안 TV의 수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TV뿐만 아니라 LED 조명, 전자회로에 쓰이는 히트 싱크 등 다방면에 HANNAM HI-TECH 방열 테이프와 방열 패드를 적용하며 전자제품의 열 방출 및 수명 유지를 도와줍니다. 다른 방열 소재를 사용하는 것보다 HANNAM HI-TECH 열 전도성 테이프로 쉽고 빠르게 고정 작업이 가능하여 작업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